요 있네. 예, 요 있네. 조지 베스트 팩이라고 원희님? 아닙니다. 제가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아, 자, 웃었다. <laughs> 야, 바로 깔합니다. 바로 깔합니다. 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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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갑니다. 요거부터 갈게요. 자, 첫 번째 장, 오케이. 펠레 어서오고, 어? 자, 이건 노가리게 갑니다. 이건 제 동생 거라서. 자, 따이따이따, 자, 호이자, 보라, 반짝, 오로로, 광광, 마테라치. <clears throat> 자, 재물 바쳤다. 정진이 가자. 재물 바쳤다, 아이가.
저는 아직 조각 안 했습니다. 조각 이제 할 예정이고, 아직 안 했어요. 저는 아직 안 깠습니다. 아직 저는 안 됐어요. 자, 갑니다. 한 장 더 있을 것 같네. 자, 이제 앙엘이 꺼져라. 왜 이러노? 에르딘즈 꺼지고. 자, 좀 약간 없나? 레전드. 자, 갑니다. 아, 우리 주인분 자, 미리 축하드립니다. 우리 넥스님들아, 니만 봐라. 하트, 하트, 하트. 자, 갑시다. 자, 따이따이따이. 자, 호이자. 아, 잠깐만. 오, 실수할 뻔했고. 잠깐만요. 내게 아니기 때문에. 자, 따이따이따이. 자, 호이자. 보라 반짝. 우르르 캉캉. 와, 야, 야. 우르르 캉캉했다. 좆됐다. 번개 쳤죠? 94, 94, 94, 94. 넥스 니만 봐라. 하트 이게 먹힌다고. 이게 먹힌다니까. 이 손이 그런 손 아니야. 어? 남들은 이 손 똥 닦는 손이지만 내 손은 그런 손이 아니야. <laughs> 아, 자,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친구야. 어? 야, 축하한다. 야, 내가 진유 호나우두 둘 중에 하나 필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이게 떠버리네.
쫄면 안 돼. 키 안 큰다. 괜찮아. 어? 저 버닝으로 번개 뜬 적이 없다고? 네, 형이 요번 띄워줄게. WJS님, 네네. 저도, 네네. 저 혹시 20인팩 맡겨주실 분은 자, 스케줄톡 19845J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기가 차게 또 띄워드릴게요. 키, 너 몇 살인데 178이야, 이 새끼야. 형 34살인데 170인데. <laughs> 뭐 먹었냐? 뭐 먹었어? 뭐 먹어서 그렇게 큰 거야? 형 존매하다. 담배 피우지 말고. 자, 잠깐만. 요거 좀 없앨게. 좀, 자, 없애고. 요 좀 없애고. 오케이. 아니, 뭐야, 뭐가 이래 많냐? 요 좀 없애고. 조금 없앨게. 부정 탄다, 이런 거. 자, 잠깐만. 요거부터 깎게. 자, 콜. 오케이, 콜. 자, 그 다음에, 요 좀 없앨게요. 부정 가서. 아, 그래? 그런 분들 많다. 자기가 너무 까가 안 나와가지고 내 잘 따는 거 보고 또, 다 맡기던데, 그래가지고 잘 드신 분 많아. 그래가 애청자 되신 분도 많고. 근데 내가 하나는 못 띄우는데, 열흘 중에 잘 뜬 건 네가 처음이다. <laughs> 희한하게, 열흘 분들 거만 개판 쳐요. 진짜로. 진짜로 열흘 분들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렇게 오래 뜨면 절대 안 뜸. 잘 보세요. 어? 손이 다르고, 어? 자, 우리 주인분, 자, 미리 축하드립니다. 우리 넥슨님들아, 니만 봐라. 하트, 하트, 하트. 제발, 제발. 자, 봉곤다. 보바디, 꺼지고. 도스트? 별로야. 퍼기님 어서오세요. 마르티네스? 아, 아니다. 느낌 없다. 색깔 없다. 아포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존나 얍실하게 생긴. <laughs> 존나 얍실하게 생긴네. <laughs> 어? 어? 진유 떴어, 진유. 진유 떴습니다. 야, 왔다. 셀레즈 뇨프. 뇨프 형님. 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형님 잘생긴 것 같아. 남자답게. 아, 이거 진짜 근데 잘 떠야 되는데. 자, 갑니다. 자, 따이따이따. 이제 호이자, 보라, 반짝, 우르르, 쾅쾅. 우후. 야, 누가 이거 안 뜬대? 누가 이게 조지 베스트, 어? 좀 조지 베스트, 자지 베스트 팩이라고 했노. 자, 스탯 한번 살포시, 살포시 9일. 아, 반니다. 야, 반니 같은데? 어? 아, 발락. 내 화장실 갔다 오면서 느낀 건데, 내 50억 이상 뜬다, 내 눈썹 민다, 안 뜨면 눈썹 민다, 이 말 하려다 참았거든. 야, 어떻게 뜨지? 아니 근데 이거 팩 너무 좋은데요? 어? 아, 이 큰일 났다. 이 다음 거 내 친구 건데. <laughs> 어? 현실 친구 건데 이거 큰일 났네요. 자, 발락까지 좋았습니다. 야, 큰일 났다. 야, 이거 다음 판 내 친구 건데요. 요 또 싸움 잘하는 친구거든. 야, 이거 어떡하지? 아, 까지 말까? 자, 여러분들, 저 혹시 20인팩 까실 분 없나요? 저 스케줄톡 좀 맡겨주세요. 저 잘 까는 거 안 보이세요? 선수팩은 저렇게 까야 되나? 니거 지금 까야, 야, 우가. 난주 깔래? <laughs> 아, 지금 잘 나오긴 잘 나와. 진유 나왔고, 저 오닉스 거 지금 마테라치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 정진이 거, 정진이 거는 호나우 진유 나오고, 그 다음 펠레 거는 지금 발락 나왔어. 아, 이거 잘못 가면, 코피인데, 이 친구 좀 색깔이 있거든. <laughs> 호나우두, 어? 폐기보소. <laughs> 니가 깔아, 씨. <laughs> 뭔 호나우두야, 야. 호나우두가 주로 쉽게 나오나. 오케이, 오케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마테라치는 못 나온 거죠. 저는 사실 뭐 그런 거 뭐 그냥 씹쓰레기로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한테 나왔으면 저 바로 방출했습니다. 마테라치 같은 소리하고 이제 바로 방태해뿌지. 방출해뿌지, 바로. 넥슨 바로 욕해보지요.
아니, 맡겨주세요. WJS님, 요즘에 제가 녹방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좀 맡겨주시면 안 되나요? 제가 성심성의껏 까드릴게요. 응? 자, BOS 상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50개 하면 100만이, 아, 100만원비 쓰자. 100만원비 쓰자. 이 나중에 그 카드 까봐. 이거 한 번씩 좋은 거 나오거든. <laughs> 이게 카드 깡이라고. 좋은 거 나올 거야. 돈 조금 썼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한번 또, 색깔 있는 친구 한번 찾아볼까요? 야, 이거 호랭인데? 코 큰데? 자, 콜라서 꺼져라. 와이라 너 실수하네. 마뉴 대모랄. 알렉스 형님 별론데? 느낌 있는 형님이 없노. 사디쿠. 반니 어서 온나? 아, 잘생겼다. 어? 루벤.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조금만 더. <laughs> 정진아! 정진아! 우리 정진이 살 많이 찐네. 정진이가 약간, 웃으면 이런 얼굴일 것 같은데? 정진이 어서 오고, 우리 엔차, 오케이, 자, 갑니다. 우리 주인분, 빵그 쪼개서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왔다. 자, 갑니다. 아. 야, 천수 어디 갔노? 천수 팩, 이거 맡긴다 안 했었나? 자, 거친 녀석들님 어서오세요. 자, 갑니다. 아, 우리 주인분, 우리 주인분, 자, 미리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넥스님들아, 니만 봐라. 하트, 하트, 하트. 자, 따이따이따이, 자, 호이자, 보라, 반짝, 우르르, 캉, 캉. 아, 씨. <laughs> 망했다. 야, 이거 뭐지? 야, 이거 안 되는데? 92? 야, 92? 아, 씨발, 조지 베스트? 노!
어? 야, 이거 쿠폰을 왜 써? 아니, 쿠폰 쓰지마. 이거 아까워. 쓰지마, 쓰지마. 이거 쿠폰을 왜 써? 쿠폰을 왜 써? 모두 바뀌어. 쿠폰 여기다 써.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야, 근데 칸 가격 좀 올랐다. 야, 그나마, 미쳐버리겠네. 은근 잘 뜬다니까요. 아니, 근데 솔직히 칸 하나 뜰 때 됐어. 아니, 이 친구가, 야, 니가 호나우두로 해가지고 뒤에서 1번이 나. <laughs> 아니, 야, 왜 앞에 1번을 얘기했는데 뒤에서 1번이 나왔네. 아, 사랑한다, 친구야. 우리 친구 니만 봐라. 하트, 하트, 하트. 미안. 튀어!